확실한 것은 지금까지 준호의 연애 상대는 절대 그의 첫사랑이 아니었다는 것이다. 왜냐하면 우연히 고향에서 이웃이었던 미영 씨를 다시 만나게 되었을 때 육 년 전의 오래된 이야기가 천천히 머릿속에 떠올랐기 때문이다. 마치 느린 영화 장면을 보는 것 같았다. 시간은 너무 빠르게 흘러가고 삶 속에서 너무나 많은 일들이 연이어 일어나다 보니 그때의 기억이 아무리 달콤하고 아름다워도 단 하룻밤 동안만 일어났던 일이라면 누구도 오래 기억할 수 없을 것이다. 그 당시 준호는 갓 열여섯 살이었고 고등학교 이 학년에 들어가기 직전이었다. 아직 철이 없고 왜소한 체격에 밥도 제대로 먹지 못하는 나이였으며 초등학교 고학년 아이와 비슷해 보였다. 어쩌면 운명 때문이었을까? 아니면 그저 우연이었을까? 준호는 자신도 모르게 특별한 행운을 얻게 되었다. 바로 아름다움과 향기로움으로 가득 찬 한 송이 꽃 같은 그녀와 가까이 지내게 된 것이었다. 솔직히 말하면 지금까지도 준호는 사랑이란 무엇인지 제대로 알지 못한다. 하물며 그때는 겨우 고등학교 일 학년을 마쳤던 시절이었다. 사랑의 정의를 알기에는 너무 어렸던 것이다. 이번에 미영 씨는 고향에서 서울로 올라와 다섯 살 된 딸을 데리고 준호네 집에 들러 동생의 결혼식 초대장을 준호 부모님께 전했다. 그녀를 보는 순간 과거의 기억들이 물밀듯이 되살아나 준호는 마음이 설레며 혼란스러웠다. 그는 집에서 슬그머니 나와 근처 카페로 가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과 담배 몇 개비를 시켰다. 그리고 과거를 곱씹으며 감정이 북받쳐 올라왔다. 육 년 전 준호가 경험했던 모든 일이 그의 기억 속에서 선명하게 떠올랐다. 그것은 지금 그의 눈앞에서 생생히 펼쳐지는 것처럼 보였다. 놀라움과 함께 약간의 기쁨과 아쉬움이 뒤섞였다. 고등학교 일 학년을 마친 뒤 아버지는 짐을 챙겨 그를 경기도의 외계 보내며 이 박 삼 일간 머물도록 했다. 그 후 아버지는 서울로 돌아가고 준호는 외계 남아 방학 동안 머물렀다. 그곳에서 미영 씨가 준호에게 영어를 가르쳐 주기로 했다. 첫날부터 만약 미영 씨가 없었다면 준호는 아버지에게 서울로 다시 돌아가자고 조를지도 몰랐다. 외숙모의 아이들 네 명은 모두 준호와 비슷한 나이였지만 친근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매우 오만하고 그를 무시하는 태도를 보였다. 그들은 집에서 거의 나가지 않고 온종일 준호를 골탕 먹이는 놀이를 만들어내기 바빴다.
그중 한 번은 두 시간 동안 보드게임을 하며 준호를 집중 공격했다. 준호는 더 이상 견디지 못할 지경이었다. 다행히 그때 미영 씨가 장을 보고 돌아와 아이들에게 꾸지람을 하며 준호를 도왔다. 첫날 저녁, 외숙모 내외는 준호의 잠자리를 마련하느라 한바탕 소동을 벌였다. 외숙모의 아이들은 각자 이 층에 있는 자신의 방에서만 자고 싶어 했고 준호와 방을 공유하려는 아이는 한 명도 없었다. 결국 미영 씨가 나서서 삼 층에 있는 제 방에서 준호와 같이 자게 하세요 라고 말하며 문제를 해결했다. 미영 씨는 당시 스물다섯 살이었고 고등학교 행정실에서 일하고 있었다. 그녀의 방은 그녀만의 공간이었다. 삼 층 전체가 그녀의 독립적인 공간으로 아무도 들어오지 못했다. 방에는 책상, 컴퓨터, 티비, 소파 등이 있었고 침실에는 화장대와 침대, 그리고 아기자기한 인형들이 놓여 있었다. 그녀의 세련된 분위기는 준호에게 신선한 충격이었다.
미영 씨는 조용히 준호의 셔츠 뒷부분을 잡아 올리며 등을 마사지하기 시작했다. 평소 그녀가 해주는 마사지는 준호에게 그저 평범한 일이었다. 그러나 그날 밤은 뭔가 다르게 느껴졌다. 평소에 약간의 통증 외에도 몸이 뜨거워지고 얼굴이 달아오르는 이상한 감각이 함께 나타났다. 특히 그가 조금 전 본 드라마의 여운 때문인지 마음이 더욱 불편하고 혼란스러웠다.
약 십오 분 후 두 사람은 마사지를 교대했다. 준호는 그녀의 피부가 어찌나 희고 부드러운지 새삼 놀라웠다. 그녀의 피부는 마치 드라마 속 여주인공처럼 빛나고 생기 있어 보였다. 준호의 손놀림은 점점 느려졌고 그의 시선은 자연스럽게 그녀의 어깨와 등을 따라갔다. 미영 씨 역시 이상한 느낌을 받기 시작했다. 그녀는 준호의 어색한 태도와 망설이는 표정을 보고 무언가를 느꼈다. 그녀의 마음도 어딘가 설레고 긴장되었다. 그녀는 곧 준호의 마음을 눈치챘다. 그러나 그녀 역시 같은 감정을 품고 있었다. 그녀는 자신도 모르게 준호가 조금 더 적극적으로 나와주길 바랐다. 하지만 준호가 선뜻 용기를 낼 리 없다는 것을 그녀는 알고 있었다. 조금의 침묵이 흐른 뒤 미영 씨는 조용히 입을 열었다. 준호야, 혹시 누나한테 키스하고 싶어? 그녀의 말에 준호는 깜짝 놀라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아, 아니요. 그런 게 아니에요. 준호가 어쩔 줄 몰라 하며 더듬거리는 모습을 보고 그녀는 다정하게 말했다. 괜찮아. 누나가 너 혼내지 않아. 솔직히 말해도 돼. 누나, 사실 드라마 보고 나니까 자꾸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모르겠어요. 누나가 먼저 해주면 안 돼요. 그녀도 조금 당황한 듯 말했다. 나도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어. 너 먼저 해볼래? 준호는 망설이다가 그녀의 부드러운 머리카락에 조심스레 입을 맞췄다. 머리에서 풍기는 은은한 향기가 그의 마음을 더욱 떨리게 했다. 그녀는 눈을 감고 가만히 있었다. 준호는 드라마에서 본 장면을 따라하듯 또 그녀의 이마와 눈으로 입술을 옮겼다. 그러나 그의 행동은 서툴렀고 그녀는 그의 그런 모습이 귀엽게 느껴졌다. 그러다 그녀는 천천히 누워서 말했다. 준호야, 불 좀 꺼줘. 너무 밝아서 부끄럽다. 준호는 불을 끄고 그녀 곁으로 돌아갔다. 방은 고요했고 천장에서는 도마뱀 소리만 들릴 뿐이었다. 두 사람 사이의 감정은 순수하면서도 어리석게 풋풋했다. 그날 밤은 두 사람 모두에게 잊을 수 없는 순간으로 남았다. 다음 날 아침, 갑작스럽게 미영 씨의 가족은 그녀의 외할머니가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다. 그녀는 부모님과 함께 급히 고향으로 떠나야 했고 준호는 아버지와 함께 서울로 돌아갔다. 그날 이후로 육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다. 모든 것이 희미해졌을 법한 시간이었지만 우연히 그녀를 다시 만난 준호는 모든 기억이 생생히 떠올랐다. 그는 속으로 생각했다. 다시 한번 누나를 사랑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러나 그는 갑자기 떠오른 질문 하나에 멈칫했다. 왜 미영 씨는 결혼하지 않았는데 다섯 살 된 딸이 있을까? 그리고 그 시점이 정확히 육 년 전과 일치하다니? 설마 그 아이가 내 아이일까?
준호는 곧바로 집으로 돌아가 그녀와 직접 이야기를 나누기로 결심했다. 만약 그의 추측이 맞다면 그는 그녀와 아이를 위해 진정한 가족을 만들어줄 것을 다짐했다.